하시고요. 그리고 무릎과 엉덩이, 무릎 엉덩이, 옆구리, 팔꿈치 붙으면서 손이 뻗어지면 손이 이제 릴리즈가 풀리면서 임팩트 되어지고요. 이때 스루가 되어지고 쭉 뻗어주고 익스텐션 되어지고 왼발 실리면서 피니쉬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이현민프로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제가 좀 천천히 스윙을 해가지고요, 좀 다운스윙 하실 때, 백스윙 하실 때나, 그리고 top에서의 모습, 그리고 다운 들어갈 때의 모습, 그리고 천천히 허리가 돌아가면서 어떻게 팔꿈치랑 그리고 손이랑 어깨가 돌아가져지고, 그리고 점점 빠져지고 던져지고, 그리고 하체가 어떻게 빠지는지, 채가 또 익스텐션 되어지는지, 스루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천천히 스윙을 해가지고요, 좀 제가 좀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을 딱 하시고요. 백스윙을 딱 하실 때는요, 이 정도 옆구리까지는, 이렇게 옆구리까지는 아무래도 빨리 열리면 안 되고요. 손바닥에 아무래도 좀 오랫동안 클럽 페이스를 보고 있는 게 좋습니다. 네, 손바닥이 어느 정도, 오른손바닥이 어느 정도 공을 봐야겠죠? 공을 본다는 마음으로 옆구리까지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점점 채가 뒤로 빠지면서 어깨 높이로, 어깨 바로 위로 쟁반 들듯이 올리시면은 네, 백스윙 top이 완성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다운스윙이 들어갈 때는요, 여기서 천천히 다운스윙이 들어가려면은 여기서부터 하체가 먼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무릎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져지면서 엉덩이가 빠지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리고 옆구리가 돌아가고요. 옆구리 돌아갈 때 같이 팔꿈치랑 옆구리랑 같이 붙으면서 이런 식으로 천천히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손이 lagging이 되어지면서 들어오다가 이 부분에서, 옆구리 부분에서 점점 릴리즈가 손이 이제 풀리고요. 풀리면서 여기서 임팩트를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스루를 하게 되고 손이 쭉 뻗어지는 겁니다. 양팔이 타겟 쪽으로 쭉 익스텐션 한다는 마음으로 쭉 뻗어주고요. 그 다음에 스루를 해주시고 피니쉬를 해주시면은 완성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천천히 보여드리면요. 네, 딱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깨, 그 다음에 손 뻗어주고 피니시 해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올리신 다음에요. 여기서 먼저 여기죠, 여기 엉덩이죠. 무릎과 엉덩이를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구리, 그 다음에 팔꿈치 붙어주고요. 어깨 들어가고, 이때 릴리즈가 나와지면서 손이 풀리면서 임팩트가 맞아지고 스루가 되어지고 양팔이 쭉 타겟과 뻗어지면서 익스텐션 해주시고요. 채를 던져주면서 이런 식으로 왼발에 체중이 실리면서 피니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천천히 보여드리면요. 네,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먼저 엉덩이, 그리고 옆구리, 어깨, 팔꿈치, 손이 풀리면서 릴리즈 되어지고요. 풀리면서 익스텐션 되어지고 뻗어지면서 피니시를 왼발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여기서 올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올리시고요. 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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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요. 여기서 엉덩이, 그쵸? 무릎과 엉덩이가 돌아가면서 그리고 옆구리 들어가고요. 옆구리랑 팔꿈치랑 붙으면서 이때 손이 풀리면서 릴리즈 되어지면서 임팩 되어지고요. 스루 되어지고 팔이 양팔이 뻗어지면서 익스텐션 하면서 왼발로 실리면서 피니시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올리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풀리고 뻗고 피니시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올리고 무릎, 엉덩이, 옆구리, 팔 릴리즈 되면서 뻗어지면서 피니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올리시고요. 무릎, 엉덩이, 옆구리, 팔꿈치 뻗어지고요. 풀리면서 익스텐션 하면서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고요. 그리고 무릎과 엉덩이, 무릎, 엉덩이, 옆구리, 팔꿈치 붙으면서 손이 뻗어지면서 손이 이제 릴리즈가 풀리면서 임팩 되어지고요. 이때 스루가 되어지고 쭉 뻗어주고 익스텐션 되어지고 왼발 실리면서 피니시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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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순서로요. 다운스윙 시작하시고요. 좀 이렇게 임팩트를 맞추고 스루 해주시고 뻗어주시고요. 피니시 해주시면요. 네, 일관성 있게 항상 올바른 스윙 플레이를 이루면서 네, 잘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보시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